국가의 위기 상황에도 민주당은 이십이 대 국회 육 개월 내내 입법으로 방탄하고 탄핵으로 보복하고 특검으로 겁박하고 예산으로 목줄을 조이며 정부를 끝도 없이 흔들고 국정을 마비시키고 국헌을 유린했습니다. 어떻게 공당의 대표 한 사람을 방탄하기 위해서 나라를 이토록 쑥대밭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까? 이뿐만이 아닙니다. 거대 의석을 앞세워서 핵심 산업 기밀 유출길을 열어주는 국회 증감법, 불법 파업을 조장하는 노란봉투법, 전국민 이십오만 원 현금 살포법 같은 우리 경제를 무너뜨리고 사회를 분열시키는 수많은 악법들을 강행 처리했습니다. 민주당은 지금 이 시각에도 무려 열한 개 범죄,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 한 사람만을 살, 살리고자 폭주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.